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사십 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사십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사십 장 찬양하겠습니다. 어지러운 세상 중에 기쁜 소리 들리네. 예수 말씀하시기를 믿는 자여 따르라. 세상 헛된 신과 영화 모두 내어 버렸네. 예수 친히 하신 말씀 날 더 귀히 여겨라. 기쁜 때나 슬픈 때나 바쁜 때나 틈날 때 예수 친히 하신 말씀 날 더 귀히 여겨라. 주님 크신 은혜로서 부름 듣게 하시고 복종하는 맘을 주사 따라가게 하소서. 아멘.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사무엘하 십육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십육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마루턱에 조금 지나니 므비보셋의 종 시바가 안장 지은 두 나귀에 떡 이백 개와 건포도 백 송이와 여름과일 백 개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싣고 다윗을 맞는지라. 왕이 시바에게 이르되 네가 무슨 뜻으로 이것을 가져왔느냐 하니 시바가 이르되 나귀는 왕의 가족들이 타게 하고 떡과 과일은 청년들이 먹게 하고 포도주는 들에서 피곤한 자들에게 마시게 하려 함이니이다. 왕이 이르되 네 주인의 아들이 어디 있느냐 하니 시바가 왕께 아뢰되 예루살렘에 있는데 그가 말하기를 이스라엘 족속이 오늘 내 아버지의 나라를 내게 돌리리라 하나이다 하는지라. 왕이 시바에게 이르되 므비보셋에게 있는 것이 다 내 것이니라 하니라. 시바가 이르되 내가 절하나이다. 내 주 왕이여 내가 왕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니라. 다윗 왕이 바후림에 이르매 거기서 사울의 친족 한 사람이 나오니 게라의 아들이요 이름은 시므이라. 그가 나오면서 계속하여 저주하고 또 다윗과 다윗 왕의 모든 신하들을 향하여 돌을 던지니 그때의 모든 백성과 용사들은 다 왕의 좌우에 있었더라. 시므이가 저주하는 가운데 이와 같이 말하니라. 피를 흘린 자여 사악한 자여 가거라 가거라. 사울의 족속의 모든 피를 여호와께서 내게로 돌리셨도다. 그를 이어서 네가 왕이 되었으나 여호와께서 나라를 네 아들 압살롬의 손에 넘기셨도다. 보라, 너는 피를 흘린 자이므로 화를 자초하였느니라 하는지라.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왕께 여짜오되 이 죽은 개가 어찌 내 주 왕을 저주하리이까? 청하건대 내가 건너가서 그의 머리를 베게 하소서 하니 왕이 이르되 스루야의 아들들아, 내가 너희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그가 저주하는 것은 여호와께서 그에게 다윗을 저주하라 하심이니 네가 어찌 그리하였느냐 할 자가 누구겠느냐 하고 또 다윗이 아비새와 모든 신하들에게 이르되 내 몸에서 난 아들도 내 생명을 해하려 하거든 하물며 이 베냐민 사람이랴. 여호와께서 그에게 명령하신 것이니 그가 저주하게 버려두라.
혹시 여호와께서 나의 원통함을 감찰하시리니 오늘 그 저주 때문에 여호와께서 선으로 내게 갚아 주시리라 하고, 다윗과 그의 추종자들이 길을 갈 때에 시므이는 산 비탈로 따라가면서 저주하고 그를 향하여 돌을 던지며 먼지를 날리더라. 왕과 그와 함께 있는 백성들이 다 피곤하여 한 곳에 이르러 거기서 쉬니라. 압살롬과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에 이르고 아히도벨도 그와 함께 이른지라. 다윗의 친구 아렉 사람 후새가 압살롬에게 나갈 때에 그에게 말하기를 왕이여 만세, 왕이여 만세 하니, 압살롬이 후새에게 이르되 이것이 네가 친구를 후대하는 것이냐? 네가 어찌하여 네 친구와 함께 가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후새가 압살롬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나이다. 내가 여호와와 이 백성 모든 이스라엘의 택한 자에게 속하여 그와 함께 있을 것이니이다. 또 내가 이제 누구를 섬기리이까? 그의 아들이 아니니이까? 내가 전에 왕의 아버지를 섬긴 것 같이 왕을 섬기리이다 하니라. 압살롬이 아히도벨에게 이르되 너는 어떻게 행할 계략을 우리에게 가르치라 하니, 아히도벨이 압살롬에게 이르되 왕의 아버지가 남겨두어 왕궁을 지키게 한 후궁들과 더불어 동침하소서. 그리하면 왕께서 왕의 아버지가 미워하는 바 됨을 온 이스라엘이 들으리니 왕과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의 힘이 더욱 강하여지리이다 하니라. 이에 사람들이 압살롬을 위하여 옥상에 장막을 치니 압살롬이 온 이스라엘 무리의 눈앞에서 그의 아버지의 후궁들과 더불어 동침하니라. 그때에 아히도벨이 베푸는 계략은 사람이 하나님께 물어서 받은 말씀과 같은 것이라. 아히도벨의 모든 계략은 다윗에게나 압살롬에게나 그와 같이 여겨졌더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일 절 말씀 보시면 어제 이제 압살롬과 후새가 간발의 차로 엇갈렸다고 말씀드렸죠. 또 압살롬과 다윗이 간발의 차로 엇갈렸습니다. 다윗이 감람산 정상을 지나서 이번에는 누구를 만나냐면 므비보셋의 종 시바를 만납니다. 므비보셋은 요나단의 아들로 이전에 다윗이 요나단과 맺은 언약을 기억하며 돌봐준 사람입니다. 그 사람의 종이 오늘 왔는데 많은 물자를 가지고 다윗을 찾아오자 이 절 다윗이 묻습니다. 네가 무슨 뜻으로 이것을 가지고 왔느냐? 시바가 말합니다. 왕과 함께한 이들에게 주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그러자 삼 절 다윗이 묻습니다. 네 주인의 아들, 그러니까 므비보셋은 지금 어디에 있느냐? 시바가 이렇게 대답하죠. 므비보셋은 배신했습니다.
요나단의 약속 때문에 거두어준 므비보셋이 이제 배신했다고 말을 하는 것이죠. 기가 막힌 것이죠. 망한 집안이 되어서 살기 어려운 형편이었는데 그 약속을 기억하고 거두어졌는데 이 종이 배신했다고 얘기하니까 기가 막힌 것이죠. 그런데 한편으로 므비보셋이 배신하고 이런 생각을 하는 게 가능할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왜냐? 지금 예루살렘을 점령한 게 누구죠? 압살롬이잖아요. 압살롬은 사울 가문의 사람이 아니로, 아니고 다윗 가문의 사람입니다. 다시 말하면 베냐민 지파 사람이 아니고 유다 지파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그 집안에게 하나님께서 나라를 돌리신다라는 게 말이 안 되는 것이죠. 게다가 므비보셋은 다리를 접니다. 오늘날에야 의료기기의 힘으로 여러 가지 일을 혼자 할 수 있지만 고대에는 장애가 있는 사람은 혼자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매우 적었습니다. 그러니까 므비보셋이 장애를 가진 이 사람이 다윗을 배신한다? 이 생각하기 어려운 것이죠. 만약에 므비보셋이 전혀 다윗을 배신하려 하지 않았다면 시바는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 지금 다윗의 입장에서 시바의 말이 사실일지 거짓, 거짓일지 판단할 수 있을까요? 판단하기 어렵죠. 판단하기 어려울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기다려야죠. 판단을 미루어야 합니다. 그런데 어, 사 절 말씀을 보시면 다윗이 어떻게 하죠? 바로 결정을 내립니다. 므비보셋이 배신했다고? 알았다. 그렇다면 므비보셋에게 있는 모든 것이 다 네 것이다. 성급하게 판단합니다. 다윗이 사무엘하 일 장과 사 장을 보시면 자신에게 잘 보이려고 주인을 배신하고 악을 행했던 자들을 어떻게 했지요? 그 말만 듣고 잘 구별했습니다. 그리고 판단했지요. 그러나 오늘 이 모습을 보면, 보면은 과거에 그랬던 모습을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확실히 죄를 범한 이후에 판단력이 흐려졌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모습을 보면서 더욱 하나님의 은혜가 절실하게 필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마음을 갖는 것과 나의 일상에서 잘 살아내는 것은 영역이 다른 것입니다. 일상을 잘 살아내기 위해서도 무엇이 필요하냐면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오 절 이번에는 사울의 친족 시므이를 만납니다. 사울의 종 시바와 완전히 다른 태도를 가지고 오지요. 다윗을 저주하고 육 절을 보시면 다윗과 신하들을 향해 돌을 던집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 칠 절, 피 흘린 자여 사악한 자여 떠나거라. 팔 절, 사울 가문이 흘린 피의 책임을 하나님께서 너에게 물으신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네 나라를 네 아들에게 넘기셨다라고 얘기하죠. 그러나 이 말도 맞나요? 아니죠. 사울은 하나님께서 일찍이 버리셨습니다. 왜 버리셨나요? 사울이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법을 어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울을 버리셨는데 오늘 다윗에게 일어난 이 일은 사울과는 아무 상관이 없는 일이죠. 왜 일어났죠? 다윗이 범죄함으로 일어난 일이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다윗을 버린다고 하셨나요? 아니요. 하나님께서 다윗을 용서한다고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사울과 전혀 다른 것이죠. 그런데 지금 시므이는 어떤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 형편에 좋은 대로 저주하면서 막말을 하는 것이죠. 구 절 아비새가 다윗에게 청합니다. 저자를 제가 죽이겠습니다. 십 절 다윗이 막습니다. 그가 나를 저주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셨기 때문이다. 십일 절 다윗이 참 서글픈 말을 합니다. 내 아들도 나를 죽이려 하는데 하물며 사울의 자손은 어떻겠느냐. 그냥 둬라. 참 슬픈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십이 절 혹시 하나님께서 내 원통함을 살펴주신다면 오늘 들은 저주 때문에 선으로 갚아주실지도 모른다. 그러면서 십삼 절 그냥 지나갑니다. 시므이는 그냥 지나가는 다윗과 그 무리들을 향하여 돌을 던지며 먼지를 날립니다. 십사 절 다윗과 함께한 백성들이 피곤해서 한 곳, 한 곳에 머물러 쉽니다. 이제 장면이 바뀝니다. 누구한테 돌아가죠? 압살롬에게 이제 향합니다. 압살롬에겐 무슨 일이 있는가? 십오 절을 보시면 압살롬과 그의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갑니다. 어제 이제 후새와 이제 마주치지 않고 압살롬이 들어간 장면에 이어서 지금 얘기를 하는 것이죠. 십육 절 후새가 압살롬에게 다가가며 왕이여 만세, 왕이여 만세 하고 외치니 십칠 절 압살롬이 묻죠. 압살롬은 이 사람이 아버지 다윗의 친구라는 것을 압니다. 그래서 의심하면서 묻습니다. 왜 네 친구와 함께 가지 않느냐? 근데 여기서 보세요. 압살롬이 자기 아버지를 뭐라고 불러요? 아버지라고 부르지 않아요. 다윗을 아버지라고 생각하지 않는 압살롬의 마음이 벌써 느껴지죠. 왜 네 친구와 함께 가지 않았느냐? 십팔 절 후새가 말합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과 함께 있을 것입니다. 십구 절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이 누구입니까? 당신 아닙니까? 그러니 내가 당신을 섬기겠습니다. 듣기 좋은 말을 하지요. 압살롬도 지금 하나님께서 자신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웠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후새가 또 이렇게 말하니까 의심을 멈추고 후새를 거둡니다.
이십 절 그리고 난 다음에 압살롬이 아히도벨에게 묻습니다. 이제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 이십일 절 아히도벨이 말합니다. 다윗이 남겨두어 왕궁을 지키게, 지키게 한 후궁들을 범하시옵소서. 다윗의 후궁들이니까 압살롬에게 있어서는 어머니 뻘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 사람들을 범한다라는 것은 이게 사람의 도리가 아닌 것입니다. 아히도벨이 한 이 전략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는 복수하는 것이죠. 무슨 복수냐? 다윗이 아히도벨의 손녀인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했듯이 압살롬을 시켜서 다윗의 후궁들을 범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게 첫 번째 의미고, 둘째는 이로써 다윗과 압살롬의 관계를 완전히 끊어버리는 것이죠. 압살롬이 나라를 차지합니다. 그러면 압살롬을 따르는 이들은 더 이상 다윗을 신경 쓸 필요가 없는 것이죠. 왜? 완전히 관계가 끊어졌기 때문에. 그래서 왕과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의 힘이 더욱 강하여지리이다 라고 한 것이죠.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아히도벨의 이 전략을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어떨까요? 하나님께서 이러한 전략을 기뻐하실까요? 사람의 도리를 벗어난 행위를 하게 하는 이러한 전략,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으시는 거죠. 하나님이 없는 인생에게는 참 효과적인 전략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결과적으로 하나님께 버림받는 전략을 선택하는 것이죠. 결정적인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는 사람, 이 사이에 있는 결정적인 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십이 절 보시면 사람들이 어떻게 하죠? 이 전략을 따릅니다. 그리고 이로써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통해 다윗에게 말씀하신 네 사람들이 네 아내들과 더불어 백주에 동침하리라 하신 이 말씀이 아히도벨의 악한 전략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이십삼 절 마지막으로 아히도벨에 대해서 소개합니다. 다윗도 압살롬도 아히도벨의 전략을 귀담아 들었습니다. 마치 누구의 말씀처럼 들었다고 하죠? 하나님의 말씀처럼. 내일 있을 말씀인데요. 내일은 주일이라서 우리가 살펴보지 못하는데 성경을 보시면 내일 아히도벨의 전략을 하나님께서 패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지금 아히도벨의 이 전략을 귀중하게 귀담아 들었던 이 사람들이 아히도벨의 전략을 듣지 않고 후새의 전략을 들으면서 이 압살롬의 반역이 이제 망하게 되는 길로 가게 합니다. 그러니까 이 이십삼 절의 말씀이 중요한 말씀이죠. 정리하겠습니다. 네 가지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므비보셋의 종 시바가 찾아온 이야기, 사울의 후손 시므이가 저주한 이야기, 후새가 압살롬에게 간 이야기, 아히도벨의 전략을 따라 압살롬이 다윗의 후궁을 범한 이야기입니다. 이 모든 상황들이 어떻게 나타나게 이루어지게 됐나요? 다 죄로 인한 결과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소망 없는 존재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은 열두 시에 위임식이 있는 날입니다. 소지품을 다 가지고 가시고 이따 열 시에 식당에서 뵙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새벽을 깨워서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도망 중에 있는 다윗의 상황을 봅니다. 어떤 사람은 호의를 얻기 위해 다가오고 어떤 사람을, 어떤 사람은 적의를 드러내며 배척합니다. 그러는 가운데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만 구하는 다윗의 모습을 봅니다. 참으로 은혜가 아니면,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살 수 없는 우리의 비참한 현실을 봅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늘 우리의 삶 가운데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주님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푸른 초장교회가 주님의 영광 드러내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오늘 위임식이 있습니다. 모든 예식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고 정말 우리 교회가 주님의 은혜 가운데 다시 한번 도약하는 계기가 되는 시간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박성호 목사님, 박종덕 목사님, 그리고 치유와 회복이 필요한 성도를 기억하시고 치유하여 주시옵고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서 엎드려 간구하는 성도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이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